자, 은뚜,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속초에 되게 유명한 단천식당을 가고 있어요.
그래요? 자,
또 속초가 또 순대로 또 유명하잖아.
그래, 한번 길을 볼까요, 길?
아바이 순대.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 나 지금 너무 신기해. 이게 뭐야? 우와. 포스 장렬. 되게 좁아요. 이게 보면 좁은 골목길을 가고 있어요.
와, 여기는 다 순대 골목이에.
우리 어디에요? 뭘 보고 웃어? 자, 여기에요. 단천식당. 들어가기 전에 이것도 한번 보고 갈까요? 강릉 미니슈퍼 1박 2일 촬영 장소. 이게 뭘까?
와,
볼거리도 있어. 강릉 미니슈퍼. 이건 뭐지? 우와. 우와. 우리 옛날에 그거, 옛날, 우와. 우와.
추억에.
추억에. 뿅망치. 이렇게.
와, 신기하다 이거.
들어가시죠. 어우, 포스. 어허. 그래요. 제 신발 좀 넣어주세요.
당신은 여기다 놔.
네?
당신은 여기다 놔.
여기다 그냥 올라가서 2층으로 해요?
예. 우와, 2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2층으로 올라갈게요. 정말 많은 연예인들이 왔다 갔어. 아, 야, 이거 보세요. 메뉴판.
이쪽으로 앉아? 어디로 앉아?
야, 근데 당신은 자고 일어났는데 얼굴이 많이 안 부었네. 나는 보름달인데.
<laughs> 당신이 많이 보는 거.
근데 제가 지금 잠깐 취재를 하고 싶은 게, 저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
사골국물이에요, 사골국물.
근데 뭐 눈이 갑자기 커지는 거 보니까 맛있나 보죠?
맛있어요. 간이 딱 돼 있어.
순대국밥.
들깨가 되게 싱싱한 것 같아. 간은 따로 맞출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딱 맞아, 간이.
아, 그래?
이걸 일단 다 말아버릴게. 와. 순대.
냉면이 왔다. 오우, 잘 먹어요.
고기가 너무 싱싱하고 탱글탱글하고 씹는 맛이 너무 맛있어요.
탱글탱글해요. 씹는 맛이. 냉면. 무조건 첨가해야 되는 게 겨자. 육수를.
맛있어?
와,
맛있어?
엄청.
오.
원래 제가 시큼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되게 괜찮은데? 되게 맛있고 진해. 되게 진하고. 와,
워낙 유명하대요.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와, 이 타이밍에 이거 다 먹을게요. 우와, 우와,
쫀득쫀득한 소리가 들려요, 옆에서.
우와. 어떻게 이래? 먹어봐.
너무 맛있어?
녹아. 응.
너무 부드럽네요. 맛있다.
우와.
명태회.
우와. 대박이다. 찐이다. 이거 진짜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당신 내가 많이 먹는다고 뭐래서 미안해. 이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죠?
명태회도 맛있어.
아, 진짜 그냥 입에서 녹아요. 녹아.
오징어 순대를 한번.
운수가 한번 평을 해주세요. 오징어 순대는
뜨거, 뜨거.
맛평, 뜨거워요. 끝. <laughs>
와, 그 딱 오징어의 그 딱 참맛이 있네.
정말 맛있게 먹어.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야, 이거 오징어 순대는 완전 강추야. 내 진짜 봤을 때. 내가 국밥은 내가 아직 안 먹어봤는데, 그래, 국밥을.
꼭 먹어요.
옛날 분들 국밥 먹을 때 이렇게 먹잖아. 이러고 왼손으로 씹고 먹더라고. 이렇게 잡고. 나 왼손으로 먹어본 적이 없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나 이 집이 왜 진짜 유명한지 알겠다. 다 맛있어. 정말 이것도 엄청 맛있어. 그리고 내가 먹었을 때는 이거 완전, 완전 강추, 이거. 국밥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나 얼굴 왜 이렇게 부었니, 근데? 식사를 맛있게 마치고 나왔어요. 어땠어요, 은수?
아, 너무 행복한 한 입 한 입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저희 속초에 오면은 제가 봤을 때 꼭 한번 들려야 될 집이 이 집인 것 같아요. 단천식당. 예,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진짜 국밥부터 냉면부터 다 먹어봤는데 정말 정말 다 맛있는 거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당신이 맛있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야.
예, 예.
우리 남편이 은근 미식가거든요.
그래요. 많이 못 먹어서 그래요. 단지. 예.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속초에 오면 꼭 와봐야 될 식당은 단천식당 꼭 한번 들려주세요. 괜찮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바이바이.